현재 활동 중인 당진 출신의 소설가 한 분을 소개해 주세요.
예, 당진의 소설가 하면 당연히 남정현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남정현 선생님은 1933년에 당진시 정미면 매방리에서 출생했습니다. 그가 1959년도에 굴뚝 밑의 유산이라는 작품과 1960년 경고구역이라는 작품을 자유문학에 추천을 받아 그가 작가로 데뷔해서 활동을 했습니다. 1961년에 단편소설 너는 뭐냐로 제6회 동인문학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1965년도에 현대문학에 발표한 분지라고 하는 단편소설이 문제가 되어서 반공법 위반으로 구속되고 실형을 받게 됩니다. 나중에는 이제 집행유예로 풀려나긴 하지만 사실 남정현 선생님이 이렇게 그 소설이 반공법 위반의 문제가 된 것은 그 소설이 미군에 대해서 풍자한 소설이기 때문에 북한에서도 그 소설을 북한 신문 노동일보에 노동신문에 소개하게 됨으로 인해서 이것을 거꾸로 역으로 추적해서 북한의 지령을 받아 미국을 폄하하는 소설을 쓰지 않았느냐 하는 그 간첩과 같은 그런 죄목을 붙여서 많은 고생을 하게 됩니다. 1973년 단편소설 허허선생을 발표하고 74년도에는 민청학련 사건에 연루되어서 대통령 긴급조치의 위반으로 구속 수감되어 형을 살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작가로 공식적인 활동을 할 수 없게 되는, 그래서 오랫동안 그가 작품 발표나 활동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게 되고 아무도 그를 보도해 주지 않고 작품을 소개해 주지 않는 그런 암흑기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되었다가 1993년 연작소설집 허허선생 옷 벗을라 하는 소설이 출간되고 이제 반공 이데올로기 문제가 종결됨으로 인해서 자유롭게 우리 문단에 작품을 발표할 수 있는 시기가 왔습니다. 2002년도에는 남정현 문학전집이 발행되고 2002년도에는 12회 민족예술상을 수상하게 되고 2017년도에는 편지 한 통 미제국주의의 진정서 뭐 이런 제목으로 출간하는데, 남정현의 작품은 우리 그 당진의 그 소설가 남정현, 그가 풍자소설이라, 현대 풍자소설, 미국에 대해서 풍자한 소설인데 그것을 어떤 이데올로기로 보았던 시대가 있었다. 그래서 오늘날은 이제 남정현 소설은 많은 사람들이 다시 읽혀지게 되고 많은 곳에서 재평가가 이루어집니다. 백낙청 교수는 남정현 문학의 재평가에 대해서 문학이 그 시대적 기능을 되찾고 문학인이 사회의 엘리트로 복귀하게 된다는 것은 개인의 희생을 무릅쓰고 본대로 느낀 대로 고발하는 정신이 우리 문단과 사회의 건전한 발전에 어느 때보다도 요긴한 만큼 우리는 남정현의 작품 활동에 진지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전문가들이 이구동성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방식의 문학이 당진 문학의 미래로 가는 길이다 하는 것을 소개해주고 싶습니다.